여기 마신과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인류 최후의 생존자 제피르. 하지만 마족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지 일 년, 인류의 대다수는 학살당했고 세상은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정신이 파괴된 채 몬스터를 낳는 숙주가 되어버렸죠. 저항군의 마지막 생존자였던 주인공은 고독한 싸움에서 계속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신에게 패배하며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던 주인공에게 시간을 늦추며 주인공과 대화할 시간을 늘린 제피르였죠. 그리고는 주인공의 실력에 칭찬을 하는데요. 그러더니 신들의 거처부터 모든 세계를 정복하자며 자기 밑으로 돌아오라고 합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이 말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신의 손을 잡자 갑자기 욕을 하더니 자폭을 해버리며 마신의 손을 반갈죽 시켜버렸는데요. 하지만 소중한 사람들의 복수도 못하고 그들의 유언대로 인류를 지키지 못한 채 최후의 순간을 맞이한 주인공은 아쉬움을 표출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눈을 다시 떠보니 상처가 전부 나아 있었고 갑옷도 멀쩡했죠. 그리고 신들의 조각상이 있는 이곳은 바로 신들이 머물고 있는 판테온의 최하층이었습니다. 주인공 앞에 나타난 신들의 말을 전하는 대리인 상급전사 메르세데스. 그리고 주인공에게 이미 죽었고 절차대로라면 곧바로 명계에 보내야 하지만 여러 신들의 강력한 요구로 인해 세 명의 최고신이 주인공을 과거로 돌려보내기로 결정했다는데요. 하지만 과거로 돌아가도 기억이 보존될 뿐 단련된 육체, 마력, 획득한 스킬 능력치는 복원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의심하는 제피르였고, 사실 마신의 침략으로 사람들이 무수히 죽어나갈 때 사람들은 신에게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했지만 신들은 인간 세계와의 연결을 끊어버렸고 신들의 힘을 빌려 싸우던 사제들의 능력을 회수해가면서 그렇게 인간의 군대는 순식간에 무너지고 말았죠. 그러던 신이 제피르에게 기회를 준다는 것에 의심을 하고 있었죠. 그러더니 그동안 마물의 대군을 상대로 보여줬던 오 년의 전투는 말 그대로 볼 가치가 있었다며 조금 더 재미있는 것을 보여달라는 신들. 인간들을 장난감 취급하는 신들에게 화가 난 주인공은 메르세데스를 공격해보지만 공격이 통할 리가 없었고 바로 제압당해버리죠. 과거로 돌아가게 되고 그렇게 신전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때로 돌아오게 되었죠. 그리고 회귀를 하게 되면서 신들에게 받은 회귀 특전 보상을 확인해보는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렇게 최상급 스킬에 아이템까지, 최상급 스킬 중에는 방어력을 대폭 높여주며 자신의 방어력보다 낮은 데미지를 완전히 무시하는 스킬도 있었죠. 그렇게 지금의 일을 열심히 하며 하루 일당을 끝낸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빛의 여신 아리아를 찬양하고 있었는데요. 삼 대 최고신 중 하나 빛의 여신 아리아의 신전은 대륙 최대의 종교이자 대륙 최대의 대부업체였죠. 그리고 이곳에 있는 이들은 몬스터에게 삶의 터전을 빼앗기거나 모험가였지만 신전에 구조된 후 막대한 치료비를 못 갚아서 노예가 된 인간들이었고, 어깨에 있는 노예 각인이 있는 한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었고 허가 없이 활동 구역을 벗어나면 심장이 멈춰 즉사해버리고 말죠. 그렇게 주인공은 몸값을 치르고 자유의 몸이 되어 이곳을 떠날 계획을 세우는데요. 그렇게 상점을 이용하는 주인공이었고 옆에 나타난 노예 꼬마아이 덕분에 자기네 조가 일 등을 했다며 감사를 표하죠. 그리고 주인공은 이곳에서 값비싼 회복수를 구매하는데요. 심지어 대출까지 받아버립니다. 사실 회복수를 이렇게 많이 구매한 이유는 체력을 소량 회복시키는 신전의 인기 상품이자 대량으로 마시면 마력의 최대치가 상승한다는 숨은 효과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가격 대비 효율은 쓰레기였지만 주인공에게 주어진 두 번째 특전, 모든 비약의 효과를 오백 퍼센트 극대화시켜주는 스킬 효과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돈을 벌기 위해 사냥방과 던전으로 향했고, 사실 주인공은 이들 중 한 명을 전생부터 알고 있던 사람이었죠. 원래대로라면 이 던전에서 두 명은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렇게 던전에 있는 몬스터를 처치하며 앞으로 나가는데요. 그리고 그곳에서 코볼트의 뼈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때 프레데터라는 대형 몬스터를 마주하게 되었고, 그렇게 함께한 파티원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해버렸습니다. 그 앞에 주인공이 프레데터를 막아서게 되고, 주인공은 세 번째 특전을 사용하는데요. 바로 실버키, 아공간 아티팩트로 언제 어디서나 물건을 넣고 꺼낼 수 있는 스킬이었죠. 그리고 그곳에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용심초와 헝겊을 꺼냅니다. 그렇게 비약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특전으로 좋은 시너지를 내는 주인공이었죠. 그리고 작전의 회복수를 통해 마력을 얻어내며 프레데터의 두개골을 뚫을 수 있을 만큼의 힘으로 마력을 방출시키며 치열한 사투 끝에 대형 몬스터 프레데터를 처치하였죠. 던전에서 나온 몬스터의 사체, 마석, 아이템까지 신전 노예들은 그중 어떤 것도 가질 수 없었고, 노예들이 획득한 모든 것은 신전의 것이 되었죠. 사냥반 전투 노예가 가질 수 있는 것은 그저 클리어 보수와 전리품의 가치에 따른 보너스뿐이었습니다. 프레데터의 사체를 브로커에게 넘기면 훨씬 많은 돈을 벌 수가 있다고 생각한 주인공이었죠. 그리고 여기 사냥반의 조장은 바깥에 대기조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던전에서 얻은 아이템을 숨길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주인공이 가진 특전 스킬 아공간 마법으로 프레데터의 사체와 주변에 흙뿌려진 피까지 저장하는 주인공이었죠. 노예의 신분을 빨리 벗어나고 싶었던 주인공이었고, 그렇게 앞으로 세 개의 던전을 더 깨주기로 하는 대신 몬스터의 사체와 아이템은 주인공이 가져가겠다고 협의를 보게 되었죠. 사냥반 조장을 이용하여 주인공을 지명하였고 소속사로 합류시켰죠. 그리고 주인공 제피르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한 달 뒤에 열리는 신전 기사들의 대규모 레이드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곳에서 온 대륙에 파란을 불러올 아이템이 발견되기 때문이었고, 지난 생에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이번 생에서는 미래를 바꾸기 위해선 레이드에 참가하여 그 아이템을 손에 넣어야 했죠. 그렇게 사냥반 조장과 마을을 걷다가 한 무리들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조장이 주인공에게 고개를 숙이라는데요. 이들은 이단 신문관 대행의 직속 노예들이었고 같은 노예이긴 하지만 상급자처럼 대해야 한다는데요. 이 무리들은 이단 수사 명목으로 절차 없이 아무 때나 함부로 할 권한이 있었습니다. 특히 여기 사람을 죽이고 싶어서 안달난 이단 신문관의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하크. 그리고 사하크는 주인공을 불러세웁니다. 그냥 서 있는데도 빈틈이 없다며 엄청난 고수라는 점을 직감하죠. 주인공이 최강반에 들어갔다가 지명받아 사냥반으로 올라왔다는 점에서 의심을 하며 주인공을 마신 숭배자라고 칭하는데요. 마신 숭배자는 마신 타르타로스를 숭배하는 신도들이었고 앞으로 인류의 존망을 건 대전쟁을 패배로 이끄는 인류의 배신자였죠. 현재 이곳은 마신 숭배자를 이단 종교로 생각하고 있었기에 주인공을 신문하겠다는 사하크였고, 이들은 레드필드 스킬을 사용하며 아군의 능력치를 강화시켰죠. 엄청난 무기로 상대하는 사하크와는 달리 맨 주먹으로 상대하겠다는 주인공이었고, 주인공을 발로 걷어차 보았지만 쇳덩이를 걷어찬 느낌을 받은 사하크였으며, 그렇게 모든 이들을 참교육시켜주는데요. 그리고 얼마 안가 주인공에게 마력 사용자의 마력이 고갈됐을 때 나타나는 일시적인 통증과 탄력감, 즉 마나 프리징이 발생하게 되죠. 그리고 추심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체의 신 우수라의 권속인 정렬 사일록이 나타났고 사용자의 마력이 영이 된 것을 확인하고 스킬 Wall of Iron의 추심을 시작한다는데요. 이 스킬은 단순히 방어력과 지구력이 높아지는 스킬이 아니고 스킬 사용 중에 쌓이는 피로와 데미지가 빚으로 쌓이다가 시전자의 마력이 영이 되는 순간 누적된 데미지가 한 번에 되돌아오는 사체성 스킬이었죠. 그리고 무수한 모험가들이 이것을 사용하며 파산, 즉 죽음을 맞이했죠. 파멸하는 인간의 절망을 먹는 신이 내려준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그렇게 누적 데미지를 측정하는 정령 사일록이었고 찰나의 순간에 비상용으로 구비해둔 회복석을 마시며 추심 이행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죠. 그렇게 정신을 잃었고 눈을 뜨자 수녀가 있었습니다. 사실 상점에서 받았던 대출 상환 기간이 지나버렸던 것이었고 손가락과 신장을 자르겠다는데요.
바로 그때 의문의 이름을 말하는 주인공이었고 이에 놀라며 주인공에게 정체를 묻는데요. 그건 바로 몬스터 브로커 화이트 로즈였죠. 빛의 신전의 수녀 안나, 프림로즈, 그리고 그녀가 가진 또 하나의 얼굴, 뒷세계 인물과의 연줄로 몬스터의 사체, 장비, 작물, 거래를 중개하는 브로커 화이트 로즈. 주인공이 찾고 있던 브로커였고 이 여자와 거래해서 아이템을 구매할 생각이었죠. 그렇게 이곳에 프레데터의 시체를 꺼냈고 판매하는 대신 몇 가지 구매 목록을 제시하였는데 이 중에 못 구하는 건 없지만 문제는 돈이었고 총 합 오천 골드라며 프레데터 세 마리는 더 잡아와야 한다는데요. 그렇게 삼 주 안에 구해오겠다는 주인공이었고 그렇게 이들에게 실적을 만들어주고 몬스터를 빼돌리는데 협조하기로 하며 레이드 전까지 한 배를 타게 되죠. 그렇게 던전에 들어가게 되며 눈앞에 있는 몬스터를 처리하죠. 그리고 몬스터가 있는 곳으로 향했고 이곳엔 여왕의 산란실을 수호하는 호위병, 수많은 기사 거미가 있었습니다. 그러자 주인공은 이곳에 평범한 밀가루를 뿌려댔고 자욱한 밀가루에 튄 불똥은 밀가루 입자 사이에 연쇄적인 점화를 일으켰죠. 분진 폭발로 인해 모든 기사 거미를 처리하였고 주인공의 도움으로 보스급 몬스터 여왕 거미를 쓰러뜨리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연구소에 들어가 갖가지의 재료들과 여왕 거미 독을 혼합하여 무언가를 만드는데요. 그리고 금속처럼 단단한 아늑한 나무를 쪼개 의료침을 만들어냅니다. 이 의료침을 재료들을 혼합하여 만들어낸 극독에 담가서 온몸에 침을 넣었는데요. 전세계 독을 잘 이용하면 독이 아닌 약으로 만들어 능력치를 한 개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영약을 만들어낸 주인공이었죠. 그렇게 소주천을 사용하며 마력을 순환시켜 독을 제압시켰고 이때 화이트 로즈에게 자기 정수리에 남은 침을 꽂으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주인공이었죠. 그리고 이 수녀에게 마력 순환을 돕고 마법 방어력을 높여주며 저주 해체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정화의 반지를 받아냈죠. 그리고 이들에게 날라온 한 장의 초대장. 그렇게 주인공은 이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신전 기사들의 레이드까지 앞으로 약 이십 일. 이들이 향할 던전은 일반적인 던전이 아니었죠. 바로 그곳은 세계 구 대 난제 중 하나인 추악한 공주의 무덤, 고대 왕국 메데이아의 초거대 유적으로 극악의 난이도로 인해 십 년 넘게 공략 중이었지만 아직까지 보스룸에 도달하지 못했죠. 그만큼 레이드 파티의 참여 자격 기준도 까다로웠습니다. 지난 일 년간의 실적 총 오 위까지의 사냥조 또는 참가가 확정된 사제의 직속 노예 및 직속 노예의 추천서를 받은 자 중 하나를 충족해야만 파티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주인공의 사냥반이 지금부터 아무리 실적을 쌓아도 연간 랭킹 오 위 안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이번 생에 여기 이 단 신문관 마티아스의 직속 노예 네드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네드를 속여서 추천서를 받으면 레이드 파티에 바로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주인공의 앞을 막아서는 사하크. 하지만 그대로 참교육 당해버립니다. 이전에도 주인공 제피르에게 당한 경험이 있었지만 이번에도 주인공의 앞길을 막아서는 이유는 바로 이것! 정체불명의 어두운 힘으로 주인공을 위협하는데요. 사실 이 힘은 마신 숭배자의 생물병기 쇼거스, 알과 같은 형태로 동면하다가 최면의 힘이 담긴 악시로를 듣고 깨어나게 되며 지성이 없고 무한한 식욕만을 가진 괴물 쇼거스에겐 물리공격이 통하지 않고 인간을 잡아먹을 때마다 마력을 흡수해 강해졌죠. 그리고 쇼거스에 접촉하는 것만으로도 시작되는 정신오염은 공포를 느끼게 되고 헛것이 보이다가 정신오염도가 백 퍼센트에 도달하는 순간 광란 상태가 되어버리죠. 광란 상태가 된 인간은 완전히 이성을 잃고 아군을 살육하게 됩니다. 무차별 학살을 위한 최적의 병기이자 마신 숭배자들이 같은 인간을 손쉽게 도륙하려고 만든 인공 몬스터. 하지만 주인공은 수녀에게 받은 정화의 반지로 인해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죠. 그렇게 네드를 참교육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도착한 네드. 주인공의 입장에서는 시험을 통과하고 제피르를 마신 숭배자라고 믿게 만들었어야 했죠. 그래야 미래가 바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네드와 결투를 치르게 되었고, 그런데 주인공이 사용하는 이 기술은 마신 숭배자의 서열 구위인 동반자 진량의 진왕류 비기였고, 이 기술을 전수받은 건 네드를 포함해 둘뿐이라고 생각했었던 네드는 제피르가 이 기술을 사용하는 것에 의문을 가졌죠. 그리고 네드에겐 네드가 죽을 때를 대비해서 길러진 진량의 세 번째 그림자 제자라고 거짓말을 치는 주인공이었죠. 이에 넘어간 네드는 함께 신전 근처에 이들이 머물고 있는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신 숭배자 서열 삼십육 위 마티아스 그리머와 이 단 신문관 대행 및 사냥반에 데려갈 사십 명의 파티원을 마주하였죠. 사실 네드는 전생의 주인공 제피르를 인간 최강자로 만들어준 첫 번째 기연이었고 진왕류를 가르쳐준 스승이었죠. 그렇게 다음날 추악한 공주의 무덤 던전을 공략할 레이드 파티원 명단이 발표되었고 특별 구역에서 합숙하며 레이드를 대비한 훈련이 펼쳐졌죠. 필요한 준비들을 미리 챙겨오라는 공지와 함께 주인공은 이전에 함께했던 파티원들을 인사하러 향했습니다. 삼 년 후 마신 숭배자들이 소환술에 성공한다면 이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잃게 될 예정인지라 이것을 막기 위해서 이번 레이드를 통해 드래곤 하트를 꼭 손에 넣었어야 했죠. 그리고 무기를 준비해둔 화이트 로즈에게서 무기를 구매합니다. 스켈레톤을 잡을 때 적성인 둔기형 무기도 좋았지만 십 년의 던전 공략을 마무리하려는 빛의 신전, 교단의 사활을 걸고 뛰어들 마신 숭배자들, 그들 모두를 제치고 드래곤 하트를 얻어야 하는 것이며 파티원 전원이 적인 상황이었기에 황혼의 롱 소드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젤리나를 통해 장비에 마력을 부여해주는 인챈트 효과를 얻어냈죠. 그렇게 다음날 아침 레이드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모이게 되었고 이들 앞에 등장한 파티장 루시우스, 신이 총애하는 인간에게 내리는 표식인 성흔, 성흔의 소유자를 성자 또는 성녀라고 부르며 성자나 성녀는 살아있는 동안에 높은 수준의 권능을 신에게 나눠받고 죽은 후에는 신을 곁에서 모시는 천사가 됩니다. 그리고 십 년간 공략하지 못한 추악한 공주의 무덤 공략에 마침표를 찍겠다는 예언을 말하게 되죠. 그렇게 이들은 던전에 입성하게 되고 파티장 루시우스가 합세하여 팔 층을 단숨에 클리어합니다. 그리고 임시 회의실에서 회의 시간을 갖는 팀장들이었죠. 일 년 전 마주보는 것만으로도 이들의 전의를 꺾어버린 보스룸의 문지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인공은 홀로 어딘가로 향했으며 벽을 누르자 손잡이가 달린 의문의 장치가 나왔고 레버를 당기자 던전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 아주 잠시 동안 가치 없었던 곳에 길이 생기고 관문이 무용지물이 되며 운 좋게 길만 잘 찾으면 보스룸까지 도착할 수 있다는 뜻이었죠. 그리고 끝내 보스방에 들어오게 된 주인공 제피르와 네드, 그렇게 보스를 상대하였고 이전 생의 던전 공략 보고서에 따르면 루시우스는 반죽음 상태에서 기적적으로 이 보스를 상대로 승리했다고 알려져 있었죠. 그렇게 이들은 보스가 이 차 형태로 변형할 때 스킬도 못쓰고 이동도 못하는 점을 활용하여 스스로 강력한 신성력을 뿜어내는 전설급 아이템 신앙의 말뚝을 사용하며 보스를 무력화시키는 데 성공하게 되죠. 그렇게 이 틈에 드래곤하트를 찾기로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현재와 미래가 바뀌게 되며 보스가 다시 깨어나게 되었고 걷잡을 수 없을 정도의 파괴력으로 이들을 제압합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피로 의문의 문양을 그리더니 상급전사 메르세데스를 다시 이곳에 부르게 되는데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면 네이버 투신전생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생략된 스토리가 많으니 일 화부터 정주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